정부의 남해 물건항 다기능 어항 건설 공사로 정치망 어민들이 피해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철제 파일을 박는 소음과 진동으로 물고기가 잡히지 않는다는 건데 수산과 레저 기능을 살리려는 다기능 어항이 공사 과정에서 부작용을 낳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남해군 삼동면 물건항 앞바다. 바다에 고정된 정치망 어장에 그물을 끌어올려 보지만 삼치 몇 마리만 걸려 있을 뿐 잡힌 물고기가 거의 없습니다. 어민들은 물건항 다기능 어항 공사에 철제 파일을 박는 진동과 소음으로 물고기가 잡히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수협 위판량을 비교해보니 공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7월부터 10월 중순까지 어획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0% 이상 줄었습니다.
진동이 엄청 심한 공사이기 때문에 또 연안에서 형성된 어군이 또 다른 밖으로도 분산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마산지방해양수산청은 국가어항인 물건항을 수산과 레저 기능을 갖춘 다기능 어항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물건항 안쪽에는 배가 정박하는 계류시설과 잔교 설치를 위해 철제 원통형 파일을 박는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업체 측은 해안 매립 대신 파일을 박는 친환경 공법인데 공사 초기의 소음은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공사 연관성 같은 것들도 한번 따져보고 있고, 저희들도 이제 소음이 안 나도록 그렇게 지금 최대한 공법 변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검토를 하고 있고 적용시키는 과정에 있습니다.
물건항 다기능 어항 개발 사업은 오는 2022년까지 마리나 계류시설과 잔교, 물건항 정비 작업에 국비 365억 원과 민간자본 60억 원 등 모두 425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다기능 어항 조성 사업이 수산과 레저 산업을 모두 살리는 것이라면 공사 과정에서 불거진 어민 피해 주장에 정부가 귀를 기울일 이유는 충분해 보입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